일 번 어, 수열 A, 새로운 수열이죠. 침착하게 한번 읽어봅시다. 수열, 이게 항이 이렇게 표시, 일반적인 표기가 아니네요. 그죠? A n, n은 어떻게 표시하느냐? 가와 나와 다를 가지고 쓴다 되어 있습니다. 가는 보니까 만약 요게 일, n이면 n 플러스 일로 가면 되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일이면 a n 플러스 이로 바꾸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플러스 n 플러스 일로 바뀌면 이렇게 하라는 얘기죠. 이건 뭐 해볼 수밖에 없겠네요. 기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역 보시면 기역은 이, 일이 얼마냐는 거죠. 이, 일. 이, 일을 쓸 방법 찾아, 이거 아니고요. 요거 아니고요. 여기 있네, 일. 이, 일. 여기다 m을 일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요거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서 근거를 밝힙시다. 근거. 나에서, 나에서 뭐냐면 m을 일 넣으면 되겠죠. m을 일 넣으면 a에 어, 이, 일이고 m에 일 넣은 거니까요. 그러면 a에 일, 이네요. 그러면 또 이거 보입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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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로 나오겠습니다. 계산 나오겠네요. 이번엔 어디죠? 예, 가. 가를 통해서 일, 이니까 예, 뭡니까? 이 더하기 일이겠네요. 그럼 삼입니다. 삼. 기역 맞네요. 예, 기역 맞았습니다. 하나 넘어갔고요. 그 다음에 니은을 보죠. 니은. 니은을 뭐 파란색 해볼까요? 니은. 이의 n 플러스 일입니다. 이의 m, n 플러스 있는 걸 찾죠. 이거 아니고 여기 있네요. n 플러스 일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n 플러스 일이면 m이 또 일이면 되겠습니다. 그걸 밝혀주고 가자는 거죠. 자, a의 이 n 플러스 일이 뭐냐 하면은, 자, 어디서? 다에서요. 다에서 에, m이 일인 걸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m이 일인 걸. 그러면 a의 이에다가 n 플러스 n 일인 거 골라주면 되겠죠. m이. 그럼 a의 일, 일, 그 다음에 a의 이, n이 되겠죠. 이, n. 이렇게 됐습니다. 이, n. 되겠습니까? 이, n. 자, 이, n이면 여러분이 요거 보이시죠? 이, n. 요거 보입니다. 그죠? 일, 인데 이거 이, n이니까 형태를 보면 되겠죠? 처음에 좀 난감한데요. 이게 뭐냐 봤더니 좀 크게 볼 수 있겠습니까? 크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니고 아니고 얘죠. 일, n인데 요 n 대신에 요게 들어간 꼴 아닙니까? 납득되세요? n 대신에 요게 들어간 거잖아. 그치? 일, n 대신 n 대신 요게 들어간 거니까 요거 플러스 일이니까 얘도, 그죠? 이게 지금 이, 일 하면은 이게 a의 일, 요거 요 형태가 일, n 대신에 a의 이, n이 들어간 걸 보면 되니까 가에서 바로 활용을 해야겠습니다. 가에서. 그래서 가에서요, n 대신에, 그죠? n 대신에 뭐가 들어간 거야? a의 이, n이 들어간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더하기 일 하면 되니까, 그죠? 그러면 a의 이, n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첨자비가 좀 옆에 써지죠? 이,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게 맞네요. 예, 니은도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맞고요. 그 다음 디귿. 디귿 볼까요? 이, n이 n 플러스 이냐? 이것도 만만치 않겠네요. 한번 해보죠. 이, n입니다. 이, n인데 지금 어디에, 어디를 봐도 이, n은 없어요. 그럼 보면 안 되고요. 어, 기역, 니은 중에 있나 봐야 돼. 일이니까 아니고요. 요게 그나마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이, n인데 요게 이일 때 n이면 요 n 대신 n 플러스 일 넣으면 되잖아. 그죠? 요거 갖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해보자. 자, 그러면 디귿 해볼까요? 디귿. 이건 색깔 좀 넣어볼게요. A에 이, n인데, 그죠? 이, n인데 n이라는 게 뭐냐면은 요 n이라는 게 요 따르면 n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이란 거랑 똑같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누구랑 똑같아? 예. 이엔이면 요거에서, 그죠? n 플러스 일 요거니까 이거를 여기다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의 n 플러스 일이 이의 n이면 하나 주는 거니까, 하나 주는 거니까 이거 미리 일 더했으니까 요거 바로 쓸 수 있겠죠. a의 이 플러스 n은 요거 대신에 바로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디서? 음, 니은에서, 가나다도 아니고 니은에서 a의 이, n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당연히 뭐 더하기 일 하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한번 하고 나니까 그 다음 안 되라는 보장이 없죠. 그렇죠. 요거 계속 줄이면 되죠. n 마이너스 이. 맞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n 마이너스 이니까 n 마이너스 일이니까 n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가면 계속 이 안에 걸 줄여 쓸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럼 그 다음 것도 저 그대로 쓰면, 자, a에 a에 요거 이고요. n 마이너스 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일이 요거 때문에 나올 거고 뒤에 플러스 일 있으니까 일 몇 번? 두 번 되겠습니다. 두 번. 이런 식으로 됩니까? 요것도 바꿔 쓸 수 있겠죠. 요거 n 마이너스 이라는 건 뭐죠? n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니까 그 부분을 또 색깔을 녹색으로 써보면 이 녹색 부분이 뭐로 바뀌냐면, 예, a에 이, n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한 거에 또 저 앞에 파란색 일에 또 갈색 일이 생기는 거겠죠. 맞습니까? 그죠? 아, 이런 규칙 찾아요. 규칙. 규칙 찾아야겠습니다. 그죠? 하나 더 해볼까요? 뭐 주황색 나온 김에 마저 쓰면 색깔 있는 거 다 써보면 요거까지 됩니다. 그러면 n 마이너스 삼이면 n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이니까 뭐가 되느냐? 그죠? 그러면 주황색 거에 따르면 a에 이거는 이, n 마이너스 사가 이게 더하기 일로 나오고, 그다음 원래 있던 거 녹색 거 일에 파란색 거 일에 갈색 거 일까지 있겠다는 얘기지. 되겠습니까? 이걸 좀 규칙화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건 어떻게 쓰면 되냐면 a에 에, 이, n 마이너스 이에 이 곱하기 일 맞습니까? 이거는 a에 이, n 마이너스 삼에 삼 곱하기 일. 그 다음에 이거는 a에 이, n 마이너스 사에 사 곱하기 일입니다. 규칙 보이시나요?
요게 빼기 이면 이, 빼기 삼이면 삼, 빼기 사면은 사. 그렇죠? 맞습니까? 쭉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쭉 하면은 이게 뭐로 바뀌면? 자, 쭉 해서 뭐로 바뀌면 A에 자, 이 일까지 가능하겠죠. 그죠? 이 일로 가면 뭐가 될 거냐? 여러분 이걸 주목해야겠습니다. 일. 어떻게 하면 일이 되느냐? 뭐에서? 엔 마이너스 일에서 뭐 빼야 되느냐 얘기죠. 그죠? 얘는 뭐 빼니까 다시 한번 이면은 n 빼기, 자, 엔 마이너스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이가 일 곱하기 일 나왔습니다. 엔 마이너스 이가 일 빼기 일 되겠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n 빼기 이 하니까 이 두 개 나왔죠? 빼기 삼 하니까 세 개 나왔죠? 사 하니까 네 개 나왔죠? 그럼 일만 남으려면 n에서 뭐 빼야 되냐? n에서 엔 마이너스 일을 빼야죠. 그래서 일이 남을 테니까. 그죠? 그럼 여기다 뭐 돼? 일에다가, 그죠? 그 개수가 몇 개? 엔 마이너스 일 개가 되죠. 엔 마이너스 일 개. 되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요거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는 기역에서 나오죠. 바로 얼마야? 삼입니다. 삼. 그죠? 삼. 그러면 앞에 거는 삼이고 뒤에 거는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더해주면 n 플러스 이. 어, 디귿도 맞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맞는 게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습니까? 이 수열 찾을 때 가장 여러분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건데요. 요걸 하나 이 덩어리 갖고 줄일 때 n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니까 엔 마이너스 일 줄이면서 하나 줄였더니 n 빼기 일 됐더니 일, 이 됐더니 일 두 개, 삼 됐더니 빼기 세 개, 이런 식으로 삼이 세, 그러니까 일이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규칙 찾아가지고 빨리 바꿔 쓰는 연습, 여기서 이 분 넘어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